일단 너무 화가 났던 것 같아요, 저는. 그러니까 그런 슬럼프가 왔을 때 왜 이거밖에 안 되지? 나 왜 못하지? 너무 형편없다 이러면서 스스로에게 너무 화가 났는데, 근데 제가 걸어가고 있던 이 길 자체는 이제 돌아갈 수가 없는, 이미 얼굴도 알려지고, 그러니까 말하자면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. 직장에 들어갔거나 아니면 학교에 들어갔거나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떤 사람으로 알게 되잖아요. 그때부터는 돌아가기가 굉장히 애매해지고, 돌아간다고 해도 이것도 다시 새로운 걸 시작하려면 마음이 좀 막연한 기분이 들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 현실을 받아들이고 나아갈 수밖에 없는데, 그런 상황 와중에 일이 잘 안 풀린다면, 내가 뭘 잘 못한다면 화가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저는 이겨내기 위해서 뭔가 더 괴로워지는 방법을 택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녹음을 할 때 예를 들면 막 제 목소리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던 시절에 제 목소리가 가치 있다라고 스스로 여기기 전에 사람들이 저를 모를 때 그냥 벽 보면서 녹음 계속하고 이러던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시절에 굉장히 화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험하지만 막 벽에 머리도 박고 막 진짜 달리기도 하고, 그래서 그 괴로움을 뭔가 더 그냥 끌어안았던 것 같아요. 계속 더 시도하고 될 때까지 한다라는 말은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창작에 있어서는 됐다라는 지점이 내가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됐어? 잘했어, 수고했어 라고 안 해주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만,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 계속 기준을 높이면서 스스로 이만하면 됐어. 이거는 여기서 넘어가고 다음 곡에서 잘해보자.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, 그런 말하자면 나의 상사랄까요? 그게 본인이 된다면은 다른 상대방이 아니라 내 본인이 내 상사가 돼서 내 보스가 돼서 내가 어려워할 때 힘들어할 때 오히려 더 저는 채찍질을 했던 것 같아요. 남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욕먹으면 기분 덜 나쁘거든요. 그래서 계속 더 좀 폭력적이지만 저는 그런 화를 오히려 더 제 일을 하는데 썼던 것 같아요.